안녕하세요. 인형계 2탄 멜론죽인데요. 멜론죽이 죽이 좀 반죽이 돼야 맛있거든요. 찹쌀 이제는 멜론죽으로 하지 않고 이제 멜론 찹쌀떡으로 만들어서 주겠습니다. 제 수저가 없어졌어요. 제가 반죽할 때 쓰는 수저가 실종됐어요. 여기 있나? 제발 나와줘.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바닥에 떨어졌나? 제발. 아하하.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잠시만요. 오빠 뚜껑이 빠져있네요. 빠져있으니까 제 거 아니에요? 이거 찹쌀 반죽 그거 할 때 써야겠다. 쓰면 죽으니까 안 쓸게요, 그냥. 판다펜 아유 별의별 게 다 나오네요. 어? 잠시만요. 저 예전에 제가 어디 갔다 왔을 때 만들었던 게 이렇게 굳어있네요. 조금 넣으면 연해지려나? 풀을 좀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어, 아빠! 새야, 영상 찍고 있어. 응. 기다려줘. 기다려. 아, 이것도 녹았는데. 아뿌! 나 문 좀 닫아줘.
문을 닫으라고요?
어. 영상 찍고 있잖아. <laughs> 아우, 표정. 조금만 더 욕심내서 넣어볼게요. 그러다가 망하는 영상들이 있잖아요. 저도 한번 망해보겠습니다. 가 아니라 원래 망하지 않겠습니다인데 제가 예전에 슬라임 카페에 갔었거든요. 우리 3탄도 있고 4탄도 있으니 재밌게 봐요. 4탄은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 이게 3탄이니까 이게 3탄이, 아, 이게 2탄이니까 3탄은 무조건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좀 영상 찍으면 귀찮은데.